어, 자, 팍팍! 다시 팍팍! 착착! 착착착! 착착착! 착차라락착 착착! 자, 선생님이 어저께 두 가지 재미난 놀이 준비했는데 잘 들어봐. 잘 따라한 친구는 선물을 줄게. 너희들 공룡 알아요?
네!
공룡은 첫 번째 무섭대. 그래서 무서운 공룡을 만들 건데 발톱이 있고 그리고 무서운 얼굴을 으아, 보여주면 돼. 잘 봐.
네.
무서운 공룡이 됩시다 하면 너희들은 공룡 짠 한 다음에 으아 하는 거야. 할 수 있나요?
네.
자, 무서운 공룡이 됩시다. 공룡 짠. 우와, 너무 무섭게 잘했어. 이번에는 두 번째. 이 공룡은 귀여운 공룡인데 애기 공룡이래. 그래서 애기 공룡은 무섭지 않대. 어떻게 하냐면 귀여운 공룡이 됩시다 하면 너희들은 공룡 짠 한 다음에 이렇게 귀엽게 해주세요. 귀여운 공룡이 됩시다. 공룡 짠. 어? 근데 요번 공룡은 웃기는 공룡이래. 그래서 공룡이 웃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대. 웃기는 공룡이 됩시다 하면 너희들은 공룡 짠 한 다음에 <laughs> 하는 거야. 자, 웃기는 공룡이 됩시다. 공룡 짠. <laughs> 어, 그랬더니 이상한 공룡도 나타났대. 이상한 공룡은 이상해서 이렇게 한대. 잘 봐. 이상한 공룡이 됩시다 하면 너희들은 공룡 짠 한 다음에 하는 거야. 자, 이상한 공룡이 됩시다. 공룡 짠. <laughs> 너무 잘했어.